첨부1, 쿼티케이스 문자 입력 키 배치표. 1. 한글. 윗면에는 6개의 버튼과 2개의 스위치가 있으며 순서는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다음과 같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Alt, Alt 플러스 Control, Alt 플러스 Shift, 전원 스위치, 모드 변환 스위치, Shift, 스페이스, Del. 후면 왼손 문자 입력키는 세 줄로 구성되어 있으며 한 줄에 5개의 버튼이 있습니다. 순서는 안쪽 줄부터 위에서 아래로 다음과 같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첫째 줄은 비읍과 쌍비읍, 지읒과 쌍지읒, 디귿과 쌍디귿, 기역과 쌍기역, 시옷과 쌍시옷. 둘째 줄은 미음, 니은, 이응, 리을, 히읗. 셋째 줄은 키읔, 티읕, 치읓, 피읖, 유. 후면 오른손 문자 입력키는 세 줄로 구성되어 있으며 한 줄에 5개의 버튼이 있습니다. 순서는 안쪽 줄부터 위에서 아래로 다음과 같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첫째 줄은 요, 여, 야, 아이에와 야이에, 어이에와 여이에. 둘째 줄은 오, 어, 바, 이, 엔터. 셋째 줄은 우, 브, Edit 키, 숫자와 기호 변환 키, 언어 변환 키. 일반 키보드와 같이 쌍자음 및 이중 모음은 Shift 키와 문자 키를 동시에 누르시면 됩니다. 2. 영어. 윗면에는 6개의 버튼과 2개의 스위치가 있으며 순서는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다음과 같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Alt, Alt 플러스 Control, Alt 플러스 Shift, 전원 스위치, 모드 변환 스위치, Shift, 스페이스, Del. 후면 왼손 문자 입력키는 세 줄로 구성되어 있으며 한 줄에 5개의 버튼이 있습니다. 순서는 안쪽 줄부터 위에서 아래로 다음과 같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첫째 줄은 Q, W, E, R, T, 둘째 줄은 A, S, D, F, G, 셋째 줄은 Z, X, C, V, B. 후면 오른손 문자 입력키는 세 줄로 구성되어 있으며 한 줄에 5개의 버튼이 있습니다. 순서는 안쪽 줄부터 위에서 아래로 다음과 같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첫째 줄은 Y, U, I, O, P, 둘째 줄은 H, J, K, L, 엔터, 셋째 줄은 N, M, Edit 키, 숫자와 기호 변환 키, 언어 변환 키. 대문자 입력은 Shift 키와 알파벳을 동시에 누르시면 됩니다.
3. 기호 및 숫자. 윗면에는 6개의 버튼과 2개의 스위치가 있으며 순서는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다음과 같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Alt, Alt 플러스 Control, Alt 플러스 Shift, 전원 스위치, 모드 변환 스위치, Shift, 스페이스, Del. 후면 왼손 숫자와 기호 입력키는 세 줄로 구성되어 있으며 한 줄에 5개의 버튼이 있습니다. 순서는 안쪽 줄부터 위에서 아래로 다음과 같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첫째 줄은 1과 느낌표, 2와 골뱅이, 3과 샵, 4와 달러, 5와 퍼센트, 둘째 줄은 대시와 underbar, backslash, equal과 플러스, 대괄호열기와 중괄호열기, 대괄호닫기와 중괄호닫기. 셋째 줄은 슬래시와 물음표, 점과 greater than, less than와 컴마, 작은 따옴표 열기와 큰 따옴표 닫기, 세미콜론과 콜론. 후면 오른손 숫자와 기호 입력키는 세 줄로 구성되어 있으며 한 줄에 5개의 버튼이 있습니다. 순서는 안쪽 줄부터 위에서 아래로 다음과 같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첫째 줄은 6과 caret, 7과 and, 8과 스타, 9와 괄호 열기, 0과 괄호 닫기, 둘째 줄은 vertical bar, backslash, pound, 엔화, 엔터. 셋째 줄은 물결, area, edit 키, 숫자와 기호 변환 키, 언어 변환 키, 숫자 입력은 일반 키보드 위치와 동일하며 숫자 키에 할당되어 있는 기호키 입력은 일반 키보드와 동일하게 Shift 키와 기호키를 동시에 입력하시면 됩니다. 4. Edit Mode. 윗면에는 6개의 버튼과 2개의 스위치가 있으며 순서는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다음과 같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Alt, Alt 플러스 Control, Alt 플러스 Shift, 전원 스위치, 모드 변환 3단 스위치, Shift, 스페이스, Del. 후면 왼손 Edit Mode 키는 세 줄로 구성되어 있으며 한 줄에 5개의 버튼이 있으나 모든 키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순서는 안쪽 줄부터 위에서 아래로 나열되어 있으며 사용 가능한 키가 한글에서 어떤 키인지 쓰여 있습니다. 첫째 줄은 한글 기역에 해당하는 키가 위 방향키입니다. 둘째 줄은 한글 리을에 해당하는 키가 왼쪽 방향키입니다. 셋째 줄은 한글 치읓에 해당하는 키가 컨트롤 키입니다.
후면 오른손 Edit Mode 키는 세 줄로 구성되어 있으며 한 줄에 5개의 버튼이 있으나 모든 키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순서는 안쪽 줄부터 위에서 아래로 나열되어 있으며 사용 가능한 키가 한글에서 어떤 키인지 쓰여 있습니다. 첫째 줄은 한글 야에 해당하는 키가 ESC 키, 한글 IA에 해당하는 키가 옵션 키, 한글 어이에 해당하는 키가 F11 키입니다. 둘째 줄은 한글 어에 해당하는 키가 오른쪽 방향키이며 엔터키는 사용할 수 있습니다. 셋째 줄은 한글 으에 해당하는 키가 아래쪽 방향키이며 Edit 키, 숫자와 기호 변환 키, 언어 변환 키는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5. 전화 모드. 전화 다이얼은 왼손 15개의 키를 사용합니다. 5줄로 구성되어 있으며 한 줄에 3개의 버튼이 있습니다. 순서는 위쪽 줄에서 시작하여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다음과 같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첫째 줄은 1, 2, 3, 둘째 줄은 4, 5, 6, 셋째 줄은 7, 8, 9, 넷째 줄은 별표, 0, 샵, 다섯째 줄은 전화 걸기, 중간 없음, 전화 끊기. 오타 발생 시 델키는 다이얼 한 개씩 지울 수 있으며 끊기 버튼은 전체 지우기입니다.